Stop and go가 걸렸기 때문에 시동이 꺼져 있어.
근데 지금 시동 꺼진 지가 얼추 한 3, 40초 1분 정도 됐거든?
이 정도로 버틸 수 있는 수준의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어요.
AGM은 갈 필요는 없어. 우선 경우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또 100%는 아니에요. 하지만 AGM은 비교적 잘 버티고 이렇게 연식이 짧은 친구 배터리 짱짱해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방전이 났다고 해서 무조건 배터리를 갈 필요는 없어요. 배터리 비쌉니다. 서비스 센터에서 60만 원대에 나와요. 뭐 애프터로 저희가 이제 한다고 해도 30만 원 후반대. 배터리 뭐 굳이 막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.
아니 그러면 배터리 경고등이 떴다는 거는 그거는 어떤 의미?
자동차는 시동이 걸려있는 조건에서 차량의 특정한 voltage가 계속 꾸준히 공급이 돼야, 그게 이제 시동이 걸려있을 때는 한 14.5V 내외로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는데 14.5V가 나오지 않으면 그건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얘네가 판단을 하는 거죠.
얘네가 말하는 건
배터리를 갈아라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
지금 충전 시스템에 문제가 있사오니
가까운 서비스 센터로 가셔서
점검을 받으세요.
배터리를 가세요는 아니에요.